다음은 38번입니다. 38번과 39번은 문장 삽입형이죠. 주어진 글을 먼저 보고 이게 어디에 들어갈 수 있는지 그 근거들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먼저 주어진 글입니다. These patterns recur predictably. 이러한 패턴들은 예측 가능하게 반복된다. Because they are tightly programmed genetically and propelled pheromonally. 네, 이들은 유전적으로 강하게 프로그래밍이 되어 있고 그리고 페로몬에 의해 가지고 유도되기 때문이다. 여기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근거는 these patterns 이 먼저 등장을 하네요. 그렇다는 것은 이게 들어가는 문장 앞에 바로 패턴이 하나가 나와야 한다는 것이고 그리고 뒤에 programmed genetically 그리고 propelled pheromonally 라고 하는 이 부분에 대한 부연 설명이 나오겠죠. 아니면은 그거에 대한 어떤 증거 이런 것들이 나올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첫 번째 문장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Humans are not the most social animal. 인간은 가장 사회적인 동물이 아니다. Ants, bees, and termites put humanity to shame. 네, 개미, 벌, 흰벌레들은 인간들을 부끄럽게 만들 정도로 on many metrics of sociality, 사회성의 여러 기준에서 인간들을 부끄럽게 만들 정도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A wide variety of relatives live together with perfectly harmonious behavior. 다양한 친족들이 함께 살아가는데 그냥 함께 살아가는 게 아니라 with perfectly harmonious behavior, 완벽하게 조화로운 행동으로 and collectively care for their young, 그리고 함께 그 새끼를 돌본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아직까지는 패턴이 등장을 하지는 않았습니다. 1번은 들어가지는 못하겠네요. But, 하지만 while insect colonies are impressively social places, 곤충 집단이 놀라울 정도로 사회적인 공간이기는 해도 it is not our kind of social life. 그것은 인간의 방식과는 다른 사회적 삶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어떤 패턴이 보이지는 않죠? 2번 뒤에 한번 보겠습니다.
Bees always build hexagonal hives. 벌들은 항상 육각형 벌집을 짓고 ants march in lines. 개미들은 줄지어서 행진을 하고 and termites move in zigzag formation. 흰 개미는 지그재그 형태로 움직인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네, 여기에서 패턴이 나왔습니다. 네, 벌들은 이렇게 육각형 집을 만들고 개미들은 이렇게 선을 이어서 만들어서 행진을 하고 그리고 이 흰개미들은 지그재그 형태로 움직인다 라고 하는 이 패턴들이 등장을 했네요. 그러면은 일단 3번에 들어갈 수 있는 표시를 쬐끄맣게 해놓겠습니다. 그러면은 그 뒤에 어떤 유전적으로 프로그래밍이 되어 있는 거랑 그리고 호르몬적으로 반복되는 게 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We humans are more free. 네, 우리 인간들은 더 자유롭고 less tightly programmed genetically. 네, 유전적으로 덜 고정되어 있다. So, our social patterns can be more diverse and dynamic. 우리의 사회적인 패턴은 더 다양하고 역동적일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네요. 네, 우리 제시문이랑 동일한 단어들이 반복이 됐네요. Programmed genetically. 네, 유전적으로 이렇게 프로그래밍이 되어 있는 게 한번 언급이 되었습니다. 그쵸? 우리 3번에 우리 주어진 글을 삽입을 하면은 그 뒤에 이렇게 유전적인 프로그래밍 또는 호르몬적인 반복성 이런 것들이 부연 설명이 뒤따라오기 때문에 바로 3번에 넣어주는 게 맞겠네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4번과 5번 뒤에 있는 문장들도 보겠습니다. Every group dances a slightly different dance. 각 집단들은 약간씩 다른 춤들을 추고 and these choreographies change across generations. 그리고 이러한 춤들의 형식은 세대를 걸쳐서 변화한다. 네, 이것은 우리 여기서 춤을 춘다라고 하는 것은 이 조금 더 diverse, 다양하고 dynamic, 역동적인 거에 대한 부연 설명이겠죠. 4번에는 우리 주어진 글이 들어가기가 애매하겠네요. 5번 뒤에 있는 마지막 문장입니다.
We still think and act in ways. 네, 우리는 여전히 사고하고 행동하는데 어떠한 방식으로 행동을 하는데 어떤 방식인가요? That are in harmony with others around us. 우리 주변 사람들과 조화를 이루는 방식으로. But 그러나 it is through patterns. 네, 그런데 우리는 패턴을 통해서이며 that are more shaped by nurture, not just nature. 네, 단지 타고나는 본성뿐만 아니라 네, 양육에 의해서 더 많이 형성된 이러한 패턴을 통해서다 라고 하면서 마무리를 짓고 있네요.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4번 뒤에 있는 문장에 대한 부연 설명 그리고 전체적인 글에 대한 정리문이죠. 우리는 3번 네, 앞에는 패턴이 등장을 했고요. 그리고 뒤에는 프로그래밍 된 내용들이 네, 나오기 때문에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